안녕하십니까. 구미 시민의 건강은 우리가 지킨다. 구미순천향병원 소화기내과 김민성입니다. 구미 시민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그 첫 번째로 오늘은 헬리콥터균이 아닌 헬리코박터균, 왜 치료하고 어떻게 검사해야 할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치료해야 하느냐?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은 저희 병원에서 확인된 위암, 위궤양, 십이지장 궤양, 헬리코박터 연관 위염의 내시경적 소견입니다. 헬리코박터균은 위와 같은 병변을 유발할 수 있고 제균 치료를 시행할 경우 위암의 발생률을 낮출 수 있으며 일부 병변에 있어서는 호전 및 완치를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언제 검사할까요? 유명한 영화 제목이 있죠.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 엄밀히 말해서 틀렸다기보다는 우리가 헬리코박터균을 더 잘 이해하게 되면서 기준이 바뀌고 있는 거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과거에는 헬리코박터균이 있더라도 절대적 적응증이 아니라면 치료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헬리코박터균이 있다면 치료하라 라고 기준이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검사 방법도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이 표는 삼성서울병원 이준행 교수님의 강의 슬라이드를 참고하였습니다. 표를 보시면 검사법이 나열되어 있는데요. 검체를 얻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 호기, 혈액, 생검조직입니다. 생검조직은 말 그대로 위내시경을 통하여 포셉을 이용해 검체를 얻는 것이고, 혈액검사는 혈액 채취를 하는 것이죠. 이 표를 보시면 전반적으로 숫자가 높으면 좋은 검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내시경 힘듭니다. 혈액 채취 검사 아픕니다. 요소 호기 검사 숨만 쉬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검사 정확하게까지 합니다. 저희 구미 순천향병원 종합건강검진센터에서 쉽고 간단한 UBT 검사, 즉 요소 호기 검사를 통하여 헬리코박터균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 내시경 힘들어서 못하겠네. 이런 거 없이 헬리콥터균 그거 검사 못하나?
헬리콥터균? 아, 헬리코박터균? 내시경 안 하고도 알 수 있죠.
헬리콥터균? 헬리코박터균?
내시경 없이 헬리코박터균 검사가 가능한 UBT 검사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우선 UBT 검사하시기 전에 주의사항은 검사 시행 네 시간 전부터 금식을 해야 하며 물, 커피, 흡연도 검사 시작 전부터 검사가 끝날 때까지 금지입니다. 채취 방법은 호흡을 두 번 채취하여 검사할 거예요. 크게 숨을 내쉬어 일 차 호흡을 채취합니다. 요소 알약을 복용한 후 이십 분 후 다시 숨을 크게 내쉬어 이 차 호흡 채취를 시행합니다.
끝! 참 쉽죠?
참 쉽죠?